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수요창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일월 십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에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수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그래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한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일월 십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방림, 정다운, 민앤지, 상상인인더스트리, 그리고 퀀타매트릭스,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일월 십사일 갭상승 종목으로 방림, 정다운, 민앤지, 상상인인더스트리, 퀀타매트릭스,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이제 내일 옵션 만기하고 금요일에 이제 금통위 이제 발표 뭐 이런 부분에 약간 어 집중하는 흐름이고, 뉴욕 증시의 흐름 따라 우리 시장도 약간 제한적인 흐름이 나왔지만 불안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시장이 강하게 상승했지만 기관 쪽에 꾸준한 매도세가 조금 마음이 걸리고요. 거의 여기에 이제 환율까지 하락하고 환율이 천백 원 선을 깬 거는 조금은 우려감을 더 갖게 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이제 뭐 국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승하는 부분들은 어, 고점 신호인 것도 맞지만 음, 하락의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는 과거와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어, 유동성의 힘이 강하고 이제 스마트한 개미들이 많이 들어왔다 라는 부분들이 좀 달라지는 부분이고, 아직까지도 공매도가 아직까지는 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공매도 금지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은 있지만 하락에 대한 준비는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까지는 과거 이 부분에서는 확인하고 가는 차원에서 현금 비중을 늘렸다면 지금은 어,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차원이고, 어, 코스피가 삼천 선을 돌파한 이후에는 포트폴리오 관리가 중요한 부분이고요. 지금부터는 저는 하락의 시그널을 어, 코스닥이 천선을 넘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현금 비중을 좀 많이 늘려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시장이 비이성적으로 올라왔는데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뭐 아닌 것 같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항상 어, 고점에 대한 부분은 항상 꾸준하게 상승할 수 없으니까 쉬었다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럴 때 약간의 현금 비중을 주면서 어, 시장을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분, 지금 상황에서는 포트폴리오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전략이 맞지만 음, 현금 비중도 어느 정도 조금씩은 확보해 나가면서 시장 포트폴리오 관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드퍼시픽.
자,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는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삼 퍼센트 이상밖에 안 되지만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국파마. 한국파마는 어, 갭이 많이 떴지만 충분히 어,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필룩스. 필룩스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정원엔시스 또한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스티오, 에스티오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골드퍼시픽, 한국파마, 필룩스, 정원엔시스, 에스티오 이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일월 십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림. 어, 방림 같은 경우는 이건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어, 이렇게 한 번씩 퍼포먼스 주고 지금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거치고 있는 구간입니다. 충분히 한 번쯤은 음, 갭상승 하면서 어, 어, 변동성을 좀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자리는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지우고 하는 게 낫겠다. 자, 일단 기준가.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준가 이천이백오 원. 자, 단기적, 어, 박스 구간, 변동성이 커졌던 구간에, 어, 상단에서 이제 시초가가 형성이 된다면 특히 이 구간만 벗어나면은 빠르게 더 올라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천이백팔십 원까지, 이천이백팔십 원까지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이천삼백오십 원까지, 음, 이천삼백오십 원까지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면 이천사백십오 원, 이사사일오 이게 설정하시고 호가창을 보면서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일 차적으로 이천백사십 원, 이천백사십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고요. 근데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어, 이천백 원, 이천백 원 여기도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음, 이천사십 원, 이천사십 원도 지지 못하면 천구백칠십오 원, 원, 음, 천구백, 그냥 천, 어, 천구백팔십오 원, 천구백팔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단기적으로 봐서 천구백사십오 원, 천구백십오 원, 천팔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방림 같은 경우는 지금 변동성을 보시는 것처럼 음, 변동성을 키워나갈 때 확실하게 키워나가는 흐름이 있지만 장 초반에 거래량이 붙냐 안 붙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준가 이천이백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이천이백팔십 원까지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그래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이천삼백오십 원, 이천사백십오 원 호가 차원에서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백사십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이천백 원, 음, 이천백 원도 지지를 못한다. 그럼 이천사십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천구백팔십오 원, 천구백팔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구백사십오 원, 천구백십오 원, 천팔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마찬가지로 마디가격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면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 다만, 어, 위로는 크게, 어, 큰 구간이 없지만 밑으로는 천팔, 천구백팔십오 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를 이탈해서 천구백십오 원 이 부분부터는 한 번쯤은 다시 관심 가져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방림은 기준가 이천이백오 원 잡고, 어, 밑으로는 천구백팔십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다운. 자, 정다운도 최근 들어, 어, 추세를 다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저, 최근 고점 부분 이 부분까지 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저항을 받는 구간, 하지만 단기적으로 다시 추세를 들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더 갭으로 띄우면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구간인 것도 맞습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삼천육백구십오 원. 자, 삼천육백구십오 원이면은, 어, 최근, 음, 고점을 뛰어넘는 구간이기 때문에 빠르게 더 위로 올라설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삼천칠백팔십오 원 여기 돌파 여부 먼저 보셔야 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어, 삼천팔백팔십 원, 삼팔팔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어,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부터는 더 위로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호가창 보면서 뭐 사천 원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삼천사백구십 원, 삼천사백구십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기를 지지 못하면 이 구간 어, 삼삼칠공, 삼천삼백칠십 원은 최종적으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를 이탈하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하락 추세로 뭐 삼천, 삼천백구십 원, 삼천삼십 원, 이천구백십오 원, 이천팔백십, 이천팔백십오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다운 같은 경우는 어, 충분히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준가 삼천육백구십오 원, 삼천육백구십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삼천칠백팔십오 원 돌파 여부 먼저 보셔야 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삼천팔백팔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 그러면은 사천 원까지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여기서부터는 폭을 좀 넓게 잡아서 삼천사백구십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를 지지 못하면 삼천삼백칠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삼천백구십 원, 삼천삼십 원, 이천구백십오 원, 이천팔백십오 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칠십 원 이탈하면은 조금 힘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정다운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삼천육백팔십오 원 잡, 삼천육백구십오 원 잡고 위로는 삼천칠백팔십오 원 돌파 여부, 그리고 밑으로는 삼천삼백칠십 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정다운 기준가 삼천육백구십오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민앤지. <clears throat> 민앤지는 어, 좋아하는 흐름이고 추세가 우상하면서 변동성 크게 없지만 예, 참 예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번쯤은 위로 튀면서 다시 거꾸라질 수 있는 구간인 것도 맞고요. 어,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이전에 이제 겨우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가 살아있고 좀 느긋하게 갈 수 있지만 한 번쯤은 튀고 다시 꺾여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땐 어, 꺾여 내려가면 빠르게 밑으로 꺾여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예, 그런 부분도 보셔야 됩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만 구천팔백오십 원, 만 구천팔백오십 원이면 일 차적으로 이만 칠백 원까지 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만 천이백오십 원, 이만 천이백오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여기도 돌파하면은 그 위로도 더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만 천구백 원까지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승이 갈 때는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져야 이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위로는 그렇게 보시면 좋고, 밑으로는 음, 만 팔천구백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만 팔천이백 원, 만 팔천이백 원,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좀 힘들 수 있을 거 만 칠천사백오십 원, 만 칠천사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민앤지 같은 경우는 초반에 어, 갔다가 하-, 하락할 때는 지지 구간에서 지지가 꼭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빠르게 밑으로 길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기준가 만 구천팔백오십 원, 그 위로는 이만 칠백 원까지 일 차적으로 노려보시는데 이만 칠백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돌파 못하면 바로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준가 만 구천팔백오십 원 잡고 이만 칠백 원 여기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여기를 돌파하면 이만 천이백오십 원, 이만 천구백 원 그 이상도 호가창을 보면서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만 팔천구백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기를 지지 못하면 만 팔천이백 원 그리고 만 칠천사백오십 원, 그래서 만 팔천이백 원 밑으로는 좀 힘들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민앤지 같은 경우는 기준가 만 구천팔백오십 원 잡고 위로는 이만 칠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만 팔천이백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상상인인더스트리. 상상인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바닥 구간이고요. 바닥 구간이지만 이 와중에서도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단, 단기적으로 추, 어, 지속적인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레벨업을 하지만, 만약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 발전한다면 그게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천십, 천십 원 일단 마디가격 올라서면서 일 차적으로 단기적인 고점 천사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수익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돌파하면은 천팔십오 원, 일공팔오. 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자, 여기도 돌파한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천백삼십 원, 천백 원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고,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일 차적으로 음, 구백팔십사 원, 구백팔십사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구백사십오 원, 구백사십오 원 밑으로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팔백팔십팔 원, 팔백삼십구 원 이런 식으로 어, 밑으로 하나 더 하면 칠백구십구 원 이런 식으로 마디어 설정하시면서 상상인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천사십오 원, 그리고 천팔십오 원, 천백 원 이런 식으로 마디어 설정하시면서 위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밑으로는 구백팔십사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구백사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은 팔백팔십팔 원, 특히 팔백팔십팔 원까지 떨어진다면 이때 여기서 횡보하면 이때 관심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이탈하면은 팔백삼십구 원, 칠백구십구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상상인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십 원, 그 위로는 천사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구백사십오 원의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여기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는, 진짜 최종적으로는 팔백팔십팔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요 밑으로는 힘들 수 있기 때문에 팔백팔십팔 원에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그때 한 번 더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상상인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십 원, 위로는 천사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구백사십오 원, 팔백팔십팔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퀀타매트릭스, 퀀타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어, 변동성이 상당히 있는 구간이고요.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몇 번 공략도 했던 종목이지만 다시 기준가 잡아드리면 <clears throat> 이만 팔천 원. 어, 이만 팔천 원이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만 구천 원까지, 이만 구천 원까지 일 차적으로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음, 최근에 종가 부분 어, 삼만 천백오십 원, 삼만 천백오십 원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삼만 천육백오십 원 그 이상도 어, 돌파하면 더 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구간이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음, 아, 일 차적으로 이만 팔천 원 기준가가 잡히면 이 구간 여기를 돌파를 먼저 해야 됩니다. 보는 것처럼 이만 팔천사백 원, 이만 팔천사백 원, 이만 팔천사백 원을 돌파를 못하면은 그대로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다 하면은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 구간 음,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변동성을 키워나가면서 이만 육천사백 원, 그리고 이만 오천칠백 원, 이만 오천칠백 원 여기도 이탈을 하면은 음, 조금 애매하지만 이만 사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퀀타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변동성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변동성을 빠르게 키워나갈 수 있는 어, 부분이고요. 기준가 이만 팔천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이만 팔천사백 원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돌파하는지 먼저 보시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삼만 천백오십 원 그 이상도 삼만 천육백오십 원 거기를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올라설 수 있고요. 호가창을 보면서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에는 어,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으면 이만 육천사백 원, 이만 오천칠백 원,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퀀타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이만 팔천 원 잡고 위로는 이만 팔천사백 원 돌파 여부, 여기로 돌파하면 이만 구천 원, 특히 이만 구천 원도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돌파하면 이만 구천구백 원, 삼만 천백오십 원, 밑으로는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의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퀀타매트릭스는 기준가 이만 팔천 원, 위로는 이만 팔천사백 원, 이만 구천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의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 밑으로 가면은 좀 힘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음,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어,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이만 팔천 원 잡고 퀀타매트릭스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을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일월, 일월 십사일 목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